예, 우리 옆 사람과 함께 인사 나누겠습니다. 주님께서 당신을 위해서 부활하셨습니다. 한 번 더 인사해 볼까요? 진짜 부활하셨습니다. 가짜인 줄 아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아담 가이벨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시각장애인입니다. 눈을 뜨지 못하는 시각장애인인데 외동딸이 하나 있었습니다. 애지중지 잘 키워가지고 시집을 보내서 이 딸이 신혼의 단꿈에서 깨어나기도 전에 사위가 다니는 제철 회사에서 폭발사고가 있었습니다. 폭발사고로 사위를 잃고 맙니다. 이 가이벨 씨가 하나님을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을 잘 섬기는 가족인데 내 눈도 뺏어가시더니 이제는 외동딸의 사위까지 그런 모습으로 데려가실 건 또 뭡니까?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습니까? 원망하면서 장례를 치릅니다. 장례를 다 마친 뒤에 도무지 마음을 붙잡을 수가 없어서 친구 마일즈라고 하는 사람을 찾아갑니다. 이 마일즈 씨는 찬송 작가입니다. 찬송가의 가사를 쓰는 시인입니다. 마일즈를 찾아가서 내가 이만저만해서 참 하나님 원망스러워서 찾아왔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근데 마일즈도 하나님에 대해서 이해할 수가 없는 거예요. 뭐라고 이야기를 해 주어야 될지 할 이야기가 없습니다. 그러다 문득 요한복음의 마지막 장을 묵상하면서 자기가 읊었던 시가 하나 생각이 납니다. 그 시를 이야기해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아침에 교회 들어오시면서 현관 입구 좌측에 데코레이션 되어 있는 장미 보셨습니까? 보신 분? 정신없이 들어오셨지요. 나갈 때 보십시오. 부활의 아침, 그날 그 동산 위에 장미꽃 위에 이슬이 채 마르기 전에 두 여인이 동산을 향해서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세상 누구보다 자신을 가장 잘 이해해 주던 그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죽으셨습니다. 닭의 울음소리와 함께 믿었던 베드로도 도망가 버리고 제자들도 다 도망가 버려서 예루살렘의 외톨이처럼 남아있는 것이 여자들입니다. 자기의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서 다 도망갔습니다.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모였던 모든 무리들도 다 떠나간 다음에 여자들도 더는 예루살렘에 머물지 못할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그 예수님의 무덤 앞에 찾아가서 할 수만 있으면 누군가에게 부탁을 해서 문을 열고 그다음 향유 한번 뿌려주고 나도 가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눈이 띄지 않는 그 새벽 시간을 골라서 그렇게 그 동산 위로 막달라 마리아와 클로바의 아내가 슬픈 마음을 끌어안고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에 그들은 놀라운 부활의 소식을 처음 경험하는 사람들이 되어집니다. 십자가 위에서 죽으셨던 주님, 로마 군대의 힘으로 돌을 굴려놓고 봉인해 놓았는데 그것이 열려서 그 안에 더 이상 주님이 계시지 않은 놀라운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십자가의 어떤 형벌도 로마 제국의 한 국가의 힘도 아니 죽음의 권세도 악한 영의 권세도 예수를 더 이상 무덤 속에 가두어두지 못했습니다. 돌이 굴러가 버리고 천사들이 더 이상 예수를 묶어두지 못한 그 무덤 앞에서 여인들을 보면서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무서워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 내가 안다. 그분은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때 그 여자들 뒤에서 여자들의 이름을 불러주는 소리가 들립니다. 마리아야 하는 음성이 들립니다. 마일즈는 그 대목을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그 청아한 주의 음성, 우는 채도 잠잠케 한다. 내게 들리던 주의 음성이 늘 귀에 쟁쟁하다. 노래합니다. 그 1절이 이렇게 시작됩니다. 장미꽃 위에 이슬 아직 맺혀있는 그 시간에, 이슬이 해가 떠서 사라지기 직전에 그 아침녘에 주님 만나고 싶어서 슬픔 안 끌어안고 내가 동산에 올라갔는데 그 무덤 문이 열려있고 그리고 주님의 청아한 음성이 내 귀에 들리던 그날 아침, 그것이 부활이더라. 내게 있는 어떤 두려움도 어떤 슬픔도 어떤 죽음의 권세도 더 이상 나를 제어하지 못하도록 하는 것, 그것이 부활하신 주님이 나의 이름을 불러주는 아침이다라고 노래합니다. 주님을 만난 기쁨을 형용할 수 없어서 그 자리에 멈춰 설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떤 무력이나 어떤 군대 앞에서도 전혀 겁을 내지 않던 로마 군인들조차도 그날 그 동산 위에 그 새벽녘에 지진과 함께 돌이 굴러간 뒤에는 마치 죽은 자와 같이 되었다라고 성경 묘사하고 있습니다.
사도 요한은 요한계시록 1장에서 내가 부활하신 주님을 환상 중에 만나 뵈올 때에 죽은 자 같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적고 있습니다. 여인들이 그러했고 사도 요한이 그러하고 우리도 이 다음에 천사장의 나팔 소리와 함께 주님 앞에 서게 된다면 그 주님 모습을 보고 우리도 아마 그렇게 우뚝 서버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부활의 주님은 그렇게 여인들에게 나타나셨고 두려움에 떨면서 문을 걸어 잠그고 있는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평안의 인사를 전하십니다. 우레소리로 웅변과 같은 이야기로 외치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의 이름을 부르시면서 에이레네, 평안하뇨 하고 물어보십니다. 그날 그 동산에서 들렸던 청아한 음성이 여인들에게뿐 아니라 오늘 저와 여러분의 귀에도 동일하게 들려지기를 원합니다. 여인들이 그 자리에 엎드려서 주님의 발을 붙잡습니다. 놀라움과 반가움 속에, 감격 속에 그 발을 붙잡습니다. 주님께서 발을 만지시면서 제자들을 씻어주셨던 것처럼 이번에는 거꾸로 여인들이 주님 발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마리아가 향유를 부으면서 그 발을 닦았던 것을 기억하면서 다시 그 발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부활의 주님이 그들의 이름을 불러주실 때에 어둠은 이미 사라졌습니다. 주님이 그들의 이름을 불러주실 때에 죽음은 더 이상 그들을 제어하거나 친구처럼 옆에 있지를 못하였습니다. 슬픔 속에 공포 속에 있던 여인들도 주님이 불러주시는 그 순간에 부활의 주님을 만나면서 주체할 수 없는 기쁨을 누리기 시작합니다. 주님을 만나던 그날에, 자기에게 귀신 들렸던 그 귀신이 쫓겨나던 그날의 그 기쁨보다 더한 기쁨이 그들에게 다가옵니다. 더러운 귀신 들렸다고 사람들이 외면하고 냄새난다고 다 도리질을 할 때에 주님은 그에게 찾아오셔서 귀신을 내어 쫓아 주실 뿐만 아니라 이 사람도 하나님의 자녀라고 칭하여 주셨습니다. 그때도 즐겁고 행복했습니다. 주님이 나를 불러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허락하신 것도 감사의 제목입니다. 그러나 더 큰 감사는 주님이 우리를 천상에서 부르실 때에, 부활의 새로운 존재로 우리를 부르실 때에 지금까지 우리가 이 땅에서 누렸던 어떤 기쁨과도 비교할 수 없는 그 기쁨을 맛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구원이 무엇입니까?
아무것도 아닌 우리들, 티끌 같은 우리들, 흙먼지에 불과한 우리들을 하나님 부르셔서 하나님 자녀 삼아 주신 것만이 아니라 이 땅에 줄 수 없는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고 주님의 부활의 첫 열매 되신 것이 가장 크고 놀라운 구원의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잘 알지 못합니다. 주님이 다시 사실 것 말씀하셨지만 또 부활의 주님을 2000년이 넘도록 교회에서 계속해서 부활절 예배로 드리고 있지만 여기 죽어본 사람이 없어서요. 육신의 부활을 아직 경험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머릿속으로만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녀들도 그랬습니다. 예수님이 끊임없이 수난 예고를 들었고 주님이 고난당하신 뒤에 3일 뒤에 부활하실 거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러나 그 주님을 만나기 전까지는 그것이 그들에게 몸에 와 닿지 않았습니다. 가이벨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밖에 없는 딸의 남편이 자기 사위가 폭발사고로 죽었을 때에 하나님을 그렇게 잘 믿어놓으라고 이야기하지만 왜 하나님이 내게 이 일 주시냐고 원망할 수밖에 없었던 것은 부활의 신앙을 온전히 갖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활의 신앙이 무엇입니까? 육신의 죽음 앞에서 주님이 우리에게 천국을 약속해 주시고 이 땅에서는 경험하지 못할 새로운 피조물의 아름다운 모습을 갖게 될 것을 믿는 것이 부활의 신앙입니다. 그것은 내 머리로, 내 지식으로, 내 힘으로 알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께서 함께해 주시지 않으면, 성령이 우리 안에 말씀해 주시지 않으시면 경험할 수 없는 것이 부활의 예배입니다. 다른 어떤 날보다 우리가 더 힘든 예배를 드리는 것은 그런 까닭입니다. 2000년 전에 예수님 오셨습니다. 역사책 속에도 있고 성경 속에도 있습니다. 그래서 크리스마스는 재미있게 선물 나누면서 함께 합니다. 근데 부활절은 우리가 아직 죽어보지 않아서, 우리가 아직 육신의 죽음을 맛보지 않아서 어쩌면 잘 경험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부활은 육신의 죽음 앞에서 더 분명해집니다. 나의 아버지가 천국 가시던 그날에 천국 가야 될 소망이 분명해진 이유가 있습니다. 나의 아버지는 지금 거기 영안실에 계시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분의 영혼은 지금 하나님과 함께 천국에서 춤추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나도 천국 가야 될 이유가 있습니다. 그 주님은 내 아버지를 그렇게 불러주신 것처럼 또한 우리들을 그렇게 불러주실 겁니다. 그것이 부활의 소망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손에 잡히는 것은 아니지만 분명히 하나님께서 여기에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는 우리 모두를 천상에 불러 올리실 것을 믿고 고백할 수 있는 것, 그것이 부활입니다. 주님은 그 부활하신 그분의 목소리로, 육성으로 여인들의 이름을 불러주셨습니다. 그 동일하게 이 다음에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을 내가 정확히 들을 수 있도록 불러주실 겁니다. 그날 주님의 음성이 들리면 우리의 걸음이 지옥이 아니라 천국을 향해서 갈 수 있다는 것 때문에 이 땅에서 주었던 어떤 소리보다도 가장 기쁘게 그 소리를 듣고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을 겁니다. 부활의 아침 여인들에게 들렸던 음성이 마일즈에게도 들렸습니다. 사위를 잃고 원망하고 있던 가이벨스의 귀에도 들렸습니다. 그리고 부활의 아침 오늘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들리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더 이상 무덤 안에 머물러 계시지 않습니다. 죽음의 권세가 더 이상 예수를 무덤 안에 머물도록 허락할 수 없습니다. 사도 바울의 편지처럼 그리스도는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서 잠자는 자들의 첫 번째 열매가 되셨습니다. 예수의 고난과 죽으심과 부활은 다른 사람을 위한 사건이 아니라 나를 위한 사건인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의 십자가가 없이는, 예수의 죽음과 부활이 없이는 우리의 신앙은 다 거짓말입니다. 다 가짜일 수밖에 없습니다. 십자가 위에서 다 이루었다고 선포하신 주님의 음성이 나를 향한 것이고 이 땅을 향한 것임을 믿고 함께 고백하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 십자가 사건으로 우리의 죽음의 권세의 이야기는 이미 다 해결되고 끝나버린 사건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기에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구원의 완성은 부활입니다. 예수님은 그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그 부활의 소식은 여자의 몸에서 귀신이 나간 것보다 비교할 수 없는 더 크고 놀라운 복음의 사건입니다. 이 세상에 주는 어떤 기쁨보다도 우리에게 주어지는 가장 행복한 소식인 것을 믿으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부활의 소식을 접한 여인들에게, 그리고 두려움으로 갈릴리로 도망갔던 제자들에게, 사랑하는 사람을 잃고 시리에 빠져있던 가이벨스에게 주님이 찾아가십니다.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잃어버리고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던 사람들에게 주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우리는 지난 주간, 지난 40일 동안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우리의 힘으로 키우는 자녀들이 아니라 기도로 그들을 양육하겠다고 함께 기도했습니다. 남자의 힘으로 가정을 세워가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가정을 세우겠노라고 남성들이 헌신하면서 기도했습니다. 여인의 아름다움으로 가정을 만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에 합당하게 서서 깨어서 예수의 마음으로 가정을 세우겠다고 함께 기도했습니다. 학력과 인맥으로 보장받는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이 달아주시는 날개를 가지고 비전을 가지고 비상하겠다고 청년들이 헌신했습니다. 명목상의 그리스도인만 남아있는 것 같은 이 세상 가운데서 통일한국을 꿈꾸고 열방을 향해서 하나님의 꿈을 펼치는 그리스도인이 되겠다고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주간 나를 덮어주시고 보호하시는 십자가의 은혜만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내게 주신 그 생명의 씨앗을 세상에 나누고 심겠노라고 그렇게 기도하면서 사순절을 함께 보냈습니다. 예수의 부활을 목도한 여인들에게 주님의 음성이 다시 들립니다. 그 기쁨의 시간, 그 즐거움의 시간, 거기 머물고 싶었는데 주님은 거기 머물러 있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빨리 가서 부활의 소식을 제자들에게 전하라고 말합니다. 자녀를 세우고 아버지와 어머니가 일어나고 청년들이 날개를 달고 그 모습으로 교회에 앉아있지 말고 나가서 생명의 씨앗을 심으라고, 사랑의 씨앗을 심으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부활의 소식을 들으셨습니까? 부활의 주님을 만나셨습니까? 부활이 여러분에게 분명한 신앙 고백이 되어지고 있습니까? 그러면 그 부활 신앙이 여러분의 가슴 속에서 머물지 않도록 하십시오. 그 부활절의 예배가 오늘 여기 예배당 안에서 끝나지 않도록 하십시오. 내게 그 새로운 생명을 주신 주님 앞에 감사하면서 이제는 그 생명을 또 다른 누군가에게 나누어주고 베풀 수 있는 생명을 나누는 부활절이 되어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직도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해서 죽음에 빠져있는 저 영적인 어둠에 빠져있는 사람들에게, 또 육신의 질고로 인해서 지금도 아파 병상에 누워있는 환우들에게, 또 우리 이웃들에게, 그들에게 생명을 나누는, 생명을 선물로 나누어 줄 수 있는 이번 부활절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사신 소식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의 부활 소식이 동산에 있던 여인들에게, 실의에 빠진 자에게 진정한 소망이 되게 하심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 부활의 소식이 오늘 내게도 들려지게 하심을 더욱 감사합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난 기쁨을 동산 위에서가 아니라 나아가 증거하도록 이끌어주신 주님, 오늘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기쁨의 소식을 안고 나아가서 이 땅에 생명의 씨앗을 나누며 심는 예수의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내 너를 위하여 몸 버려 피 흘려 내 죄를 속하여 살 길을 주었다. 널 위해 몸을 주건만 너무 주느냐. 널 위해 몸을 주건만 너무 주느냐. 아버지 보좌와 그 영광 떠나서 같은 세상에 만백성 구하려 내 몸을 이 생의 것만 너무 못하느냐. 내 몸을 이 생의 것만 너무 느냐. 죄중에 빠져서 영죽을 인생을 구하려 주려고 나 피를 흘렸다. 내 죄를 대속했건만 너 무엇하느냐. 내 죄를 대속했건만 너 무엇하느냐. 한없는 용서와 참사랑 가지고 세상에 내려와 값없이 주었다. 이것이 귀중하건만 너 무엇 주느냐. 이것이 귀중하건만 너 무엇 주느냐. 나의 보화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하늘나라 위하여 주 뜻대로 쓰소서. 아멘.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티끌 같은 우리들을 주의 자녀 삼아주시고 우리의 죄의 모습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은총으로 구속하여 주시며 오늘 주의 거룩한 존재에 나와 예배자로 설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내게 주신 생명도 내게 주신 삶의 자리도 내게 허락하신 이 모든 것도 다 여호와 하나님께로부터 말미암았음을 고백하며 여기 그 신앙의 고백을 담아서 10의 1조로 감사의 예물로 주정헌금으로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고백을 담고 우리의 정성을 담았사오니 주여 기쁘게 흠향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에게 부활의 생명을 안겨주신 것 감사하며 부활의 감사 예물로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드려진 예물들이 생명을 나누며 심는 일에 온전히 쓰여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앞에 더 많은 것으로 드리고 싶지만 육신의 연약함 때문에 또 곤고함 때문에 드리지 못한 손들이 있습니까? 지금 저들도 위로하여 주시고 저들에게 주께서 주실 수 있는 더 크고 놀라우신 은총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주신 말씀을 가지고 이 전에 머무르지 아니하며 세상을 향하여 나아가기 원하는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한 사람 한 사람을 기억하여 주시고 저들의 발걸음에 임마누엘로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에는 사랑의 장기기증 운동본부에서 나와서 간단한 설명과 우리 서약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나오셔서. 예.
이틀에 한 번씩 혈액투석을 받으며 힘겹게 생명을 유지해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만성 신부전 환우인 박은희 씨 또한 고통 가득한 하루하루가 힘에 겨워 삶을 포기하고